제가 이제 설교를 처음 배정받았을 때 많은 걱정을 하였습니다. 감히 내가 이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지, 또 한편으로는 부족한 저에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교우들과 나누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악한 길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레미야를 통하여 경고하시는 말씀과 사도 바울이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당부하는 편지와 또 이중적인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예를 들어 설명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갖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멘.
<laughs> 저는 구약 성경을 읽으면은 무섭게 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경고를 하는데도 귀 기울이지 않고 자기의 고집대로 살아서 비참한 모습이 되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서에서도 악한 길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예레미야는 왕에게 갈대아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였고, 시드기야 왕은 오히려 국가적인 위기에 선동적인 예언을 했다고 예레미야를 시위대들에 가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속에서도 회복시키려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에게 적의 손에 넘어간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게 하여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준비하시는 모습입니다. 혹여 우리의 일상도 이 같은 모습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려고 하는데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 가끔 시련을 겪으면서도 반성보다는 원망과 섭섭함으로 어리석게 살고 있을 때가 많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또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듯이 마음을 달리하셔 우리에게 은총을 주셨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죠.
이어 서신서의 말씀으로 디모데전서 후반부를 보게 됩니다. 부자를 향한 권고와 함께 재물의 문제를 거듭 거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제3차 전도 여행지였던 에베소가 디모데의 목회지로 그 당시 그곳은 상업을 통해 재산을 불린 부자가 많았고 그들은 물질에 현혹되어 우상을 숭배하며 신앙을 소홀히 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디모데의 목회지인 에베소를 올 2월 졸업여행으로 갔을 때가 생각났습니다. 그 당시 폭탄 테러 사건으로 터키가 위험하다고 하여 망설이며 떠났는데 맨 처음 도착한 것이 에베소였습니다. 가이드의 설명을 들으며 시작된 에베소는 하나의 거대한 도시였어요. 그러면서 설명을 하시는데 그 당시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로 동양에서 가장 중요한 무역도시로 시리아, 인도, 아라비아, 이집트 등 흑해나 지중해로 가는 배들이 이곳을 둘러서 가야만 했다고 합니다. 세계 각국에서는 상인들이 온갖 상품을 갖고 와 거래되는 동양에서 가장 큰 시장이었다고 합니다. 시장 바닥은 대리석으로 멋있게 포장되어 있었고 옛 집도 앞에는 우리들이 보통 문패 대신 문패를 다는데 문패 대신에 주인의 모습을 한 동상의 흔적이 남아있어 부자들의 화려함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또 가이드분은 이곳에 지팡이를 꽂아 놓아도 열매가 맺힐 정도로 비옥한 땅이었다고 합니다. 또 시민들을 위한 위락시설로 25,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극장은 경기장, 체육관, 음악당으로 사용하였고 부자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거대한 목욕탕도 있었고 또 지식인들을 위한 웅장하고 유명한 셀수스 도서관과 학교들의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여행자들을 위해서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고 은행도 있고 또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법률가 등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도시였다고 합니다. 또 인도나 중동 지역에 나오는 진귀한 보석과 화려한 물건들이 많아 세계의 많은 여성들이 에베소에 한번 가보는 것이 소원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로마 명장인 안토니우스도 그의 연인인 클레오파트라와 함께 수시로 이곳에 들러 보석과 화장품을 구입해 갔다고 합니다. 또 에베소에는 여러 신전들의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7대 불가사의 하나인 아데미 신전의 흔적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아데미 신전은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보다 4배나 큰 것으로 거대하고 웅장하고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그리스 구전에 의하면 지금까지 태양이 운행하는 중에 아테미 신전보다 더 훌륭한 것을 보지 못했노라고 저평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또 이 신전에서 여신을 숭배하는 모습은 광적이어서 고함소리와 울음소리를 동반했고 나팔이 불면 분향이 시작되면서 군중들은 흥분하여 날뛰고 게다가 음탕하고 수치스러운 일들을 서슴지 않는 타락한 도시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당시에 타락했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목회를 하면서 부자들에게 현혹되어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 당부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바울이 목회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강조하는 것은 자족함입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하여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기 만족의 기준을 낮추도록 요구하면서 부유해지는 것을 경계하십니다. 돈에 대한 욕심과 헛된 탐심에 사로잡히면 믿음에 이르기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의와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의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올림픽 운동 경기에서 온갖 노력을 기울이듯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 물러서지 말고 끝까지 싸우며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계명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시대의 부요한 자들을 향한 말씀이며 하나님의 사도인 사도로서 살아갈 우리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찾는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선을 행하고 나누기를 좋아하는 너그러운 자가 되어 자기를 위한 참된 생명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각자에게 맡겨진 모든 소유물을 잘 사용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처럼 산다는 것은 신앙이나 도덕적인 면에서 높은 수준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돈에 대해서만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그들이었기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비웃자 그들에게 다시 교훈으로 들려주신 말씀이 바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부자는 매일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고 날마다 호화로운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 당시 자색옷이라고 하면 임금이나 이에 버금가는 부자들이 입는 겉옷이었고 고운 베옷은 애굽에서 수입해온 아마로 만든 유다나라에서 가장 비싼 속옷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뜻을 가진 나사로는 존재감이 없는 거지였습니다. 서로 대조되고 있죠. 부잣집 대문 앞에 불쌍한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상에서 버려지는 음식 쓰레기를 먹고 상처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한 채 방치되어 거처도 없이 살았습니다. 얼마나 처참하게 살았는지 주님은 실감 있게 표현하셨습니다. 화려한 생활을 하면서도 부자는 자기 집 대문을 드나드는데도 자비를 베풀 기회가 많았음에도 그를 외면했습니다. 그는 세상의 부요함이 가져다주는 온갖 편의와 위세를 마음껏 누리면서도 죽음과 고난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 후 부자와 거지 두 사람은 모두 죽었습니다. 불쌍한 거지의 영혼은 천사들에게 받들려 천국에 올라갔고 반면에 부자는 지옥으로 떨어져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죽은 후에는 각자 다른 모습으로 처하게 됩니다. 이것이 인생의 역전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받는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고통을 받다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보고 손가락에 물을 축여달라고 하지만 아브라함은 부자에게 살아있는 동안 온갖 복을 누렸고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서 건너가지 못한다고 대답합니다. 부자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자기만 안락하게 누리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지옥으로 떨어졌고 떨어지고 나서야 깨닫고 후회했습니다. 그러나 돌이킬 수 없는 너무 늦은 시기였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며 대조적으로 훌륭한 삶을 살았던 우당 이회영 선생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은 나라를 위해 모든 재산을 내놓은 독립운동가였습니다. 1905년 일본에게 외교권을 빼앗긴 것에 분개하여 시작된 독립운동은 오히려 고종의 퇴위와 군대까지 해산되는 결과를 낳자 여섯 형제가 한마음이 되어 600억이란 재산을 독립을 위해 모두 내놓았습니다.
만주서간에 무관학교를 세워 독립운동의 뿌리를 만들고 선생님은 또 위기에는 교육밖에 없다고 생각하여 서간에 20여 개의 학교를 세웠습니다. 1910년부터 20년까지 10년 동안 3천여 명의 학생을 배출했고 우리가 유명하게 생각하는 청산리 대첩, 봉오리 전투도 무관학교에서 배출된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 일어났던 운동입니다. 6 형제 중 5명은 병사와 몰살과 순국으로 죽고 유일한 생존자인 형 이시영 선생님은 광복을 맞아 초대 부통령을 지내며 대통령으로부터 600억과 명동에 있는 땅값 환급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돈은 이미 나라와 민족을 위해 바친 것이라고 거부하였습니다. 저는 지난 학기 행복으로 이르는 지혜란 교과목의 기독교 행복론에 대해서 배운 것이 생각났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행복은 세상의 권세나 재물은 하나님께 위탁받은 것으로 내 것인 양 욕심을 가지면 행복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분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위탁받은 것으로 생각하고 생활했던 행복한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또 이에 비해서 지금의 재벌들이 벌이는 재산에 대한 진흙탕 싸움은 예수님의 경고를 더욱 마음에 새기게 합니다. 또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는 것은 지금 부자와 나사로의 생생한 이미지로 비교해 봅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능력과 재능의 부자스러운 부분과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한계의 가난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나사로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듯이 우리도 우리 자신의 가난한 부분의 존재를 인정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부유한 부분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나 먹이려고 하고 또 우리 자신의 어둡고 가난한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죽음. 즉, 우리의 가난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았으므로 부자스러운 부분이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둘은 상호의존적이며 하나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부자는 흥미롭게도 괴로움을 해결하는 것이 아브라함이 아닌 자신이 평소에 접촉하지 않았던 나사로에게 요구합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 안에 신경 쓰지 않고 있는 연약한 부분이 치료를 통해서 우리의 완성의 방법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 도움을 못 받듯이 우리는 주님께서 늘 은혜를 베푸시는데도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깨닫는 거에 너무 늦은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자유와 책임의 영적인 결과에 대한 이야기로 간담을 서늘케 할 만한 암시가 들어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소유물, 건강, 지위, 학식, 물질, 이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시인하며 살아야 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받은 우리의 온전한 모습이 잘못된 습관으로 일그러져 있는 모습도 수시로 돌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내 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서서 판단받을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준 모든 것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하고 물으실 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다 같이 묵상하겠습니다.